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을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이삭의 출생 사건 직후에 아브라함의 그 가정에 불어닥친 그런 불화와 큰 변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100세 그리고 사라가 90세가 되었을 때에 이전에 약속하셨던 언약의 후손 이삭을 기적적으로 허락하십니다. 이런 인간적인 방법으로 여종 하갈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이 탄생한 지 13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본문 전반부는 이삭의 탄생으로 인해 노골화된 이 가정의 그 가정 안의 갈등을 잘 나타내 보여줍니다. 아내 사라와 첩 하갈 그리고 약속의 아들 이삭과 인간적으로 얻은 그 이스마엘 사이의 미묘한 긴장이 결국 폭발하고 아브라함은 고뇌 끝에 이 하갈과 이스마엘의 집에서 추방됩니다. 이어지는 후반부는 쫓겨난 하갈과 이스마엘의 광야 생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죽음을 기다리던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광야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직접 개입하셔서 물을 공급하시고 또 생명을 구원하시고 이스마엘에게도 큰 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본문은 이삭의 젖떼는 잔치로 시작됩니다. 8절을 보시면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젖을 떼던 날에 큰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이집트나 아시리아에서는 보통 만 3, 4세까지 젖을 먹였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도 이러한 관습을 그대로 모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잔치에 큰 문제가 생겼음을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라가 자신의 아들 이삭이 놀림을 받는 것을 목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을 보시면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본문은 단순히 놀렸다고 기록하고 있지만 이 히브리어 원어에서는 조롱하고 비웃었음을 더 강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장난친 것을 넘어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마엘은 자신의 지위가 위협받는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삭에게 적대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아 주십시오라고 부탁합니다. 10절에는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하기도 하죠. 이것은 이스마엘이 상속을 받을 수 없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의 후손이 구속사를 이끄는 주역이 되지 못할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이 아버지 아브라함은 매우 근심하게 됩니다. 이스마엘도 자신의 혈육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근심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이삭이 태어나지 않았을 때에 13년간 그 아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니 그 아들을 그리고 그 아내의 아내를 내쫓는 것은 사실 아버지로서 하기 힘든 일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근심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사라의 말을 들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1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라 이렇게 기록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속사에 개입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삭만이 유일한 언약의 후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주님께서는 이스마엘을 내보내야 하는 그 아브라함의 심정을 위로하기도 하십니다. 13절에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신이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스마엘이 비록 언약의 자손은 아니지만 그를 통해서도 큰 민족을 형성해 나가시겠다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약속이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른 아침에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하갈에게 주어서 이스마엘과 함께 떠나게 합니다. 이것이 14절의 내용이죠. 그래서 하갈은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물이 떨어지고 또 아이가 죽어가는 모습을 가만히 지켜볼 수가 없어 관목 아래에 두고 화살 한바탕 거리만큼 떨어져서 앉아서 통곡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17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천사를 통해 하갈에게 말씀하십니다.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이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을 붙들라. 내가 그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이 약한 자 그리고 고통받는 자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잘 나타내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하갈의 눈을 열어 샘물을 보게 하시고 하갈은 물을 길러 아이에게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 20절에 하나님은 이스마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은 광야에서 자라 활 쏘는 자가 되었고 바란 광야에 거주하다가 어머니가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주는 것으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많은 교훈들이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실패와 실수 그리고 허물까지도 선으로 바꾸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 가문의 분란이 발생하게 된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브라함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후손을 얻고자 했습니다. 하갈을 첩으로 취하여 가정 분란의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만한 참 많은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불신과 자신의 신분을 망각한 하갈, 그리고 이스마엘의 시기심, 이 모든 요소들이 다 곳곳에 묻어납니다. 이러한 요소들 때문에 자칫 언약의 후손을 통해 인류를 구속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원대한 뜻까지 그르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은 아브라함 가문의 갈등을 오히려 언약의 후손을 거룩히 구별하는 그러한 계기로 삼으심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을 통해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인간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민족을 태동시키시는 그 방편으로 삼으신 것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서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인간의 실수와 실패, 허물까지도 선으로 바꾸셔서 당신의 뜻을 신실하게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신비 아니겠습니까? 자유의지가 주어졌고 인간의 실수는 끊임없이 반복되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실패하지 않고 결국에 완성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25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실함 에무나 이 진실함 오메는 견고함과 떠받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주님께서는 이 정하신 뜻과 섭리는 실수가 없으시고 우리의 그 연약함까지도 품으시면서 그것을 떠받들고 견고히 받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기도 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을 보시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모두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먼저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그러한 확신도 우리 속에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말씀도 믿어야 합니다. 공동 번역을 보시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이 서로 작용해서 좋은 결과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모든 요소들, 모든 사건들, 나의 연약함, 부족함들을 다 주님께서는 품으시고 그것들이 각 요소에 잘 작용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이끌어 가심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든 나의 실수나 연약함이든 실패이든 두려운 마음이든 그것들은 주님은 선으로 바꾸셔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삭과 이스마엘 스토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으로 인도하셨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서도 한 민족을 태동시키시는 주님의 그 놀라움, 그 오묘함을 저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신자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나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주님이 역사하시니 참으로 큰 위로가 됩니다. 죄 많은 연약한 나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멈추지 않으시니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인 것이죠.
그러니 이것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은 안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O 아니면 X로 단정 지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가 지혜롭게 계획하든지 그렇지 못하든지 그 길은 모두 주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그 주님만 의지하며 명하신 제가 아니라면 믿음으로 한 걸음 걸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장래의 일을 알지 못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래를 예측하고 미래에 대하여서 연구하지만 성경이 장담하는 것은 인간은 미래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10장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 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인간이 아무리 치밀하게 준비하고 계획해도 갑자기 찾아오는 질병, 경제적인 변동, 그리고 관계의 변동 등 이 모든 것은 우리의 통제 밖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히려 주님 앞에 겸손으로 나아가야 하고 미래가 아니라 현재에 집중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모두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모두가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오늘이라는 시간에 최선을 다하며 맡은 일에 성실하고 또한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삶이 가장 겸손한 삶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의 미래를 책임질 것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를 담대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건 이것이 믿음이고 신자의 가장 겸손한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미래를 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 전적인 신뢰를 가지고 알 수 없는 내일 때문에 불안한 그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 계심을 믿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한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오늘부터 출발하여 저희가 느끼고 깨닫게 되어지는 여정이 허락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